모딜리아니는 원시 조각의 단순한 형태미를 응용해서 독자적인 양식을 개발한 반면 십구 세기 오스트리아 화가인 구스타프 클림트는 장식미술을 순수미술과 결합한 클림트표 화풍을 창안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장식적인 그림으로 알려진 그의 대표작 키스를 감상하면서 그가 보석처럼 황홀한 그림을 창안하게 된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꽃이 만발한 절벽 위에서 연인들이 열정적으로 키스를 합니다. 남자는 애인의 몸을 껴안고 뺨에 입을 맞추고 여자는 화답하듯 두 눈을 감으면서 남자의 손을 어루만집니다. 클림트는 사랑의 화가로도 불리는데 그런 만큼 연인들이 키스하는 감미로운 순간을 에로틱하게 묘사했지요. 키스할 때 아찔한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서 연인들을 절벽 끝에 배치했으며 또 여인의 발가락이 절벽 끝에 간신히 버티도록 연출했습니다. 그런데도 두 사람은 현실 속의 연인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살과 피를 지닌 인간이기보다는 환상 속의 존재처럼 보입니다. 왜 그런 신비한 느낌이 드는 걸까요? 화면을 황금빛 색채로 물들이고 연인들의 옷을 현란한 문양으로 장식하고 금박과 은박의 값비싼 재료를 풍부하게 사용해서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그림은 온통 황금빛으로 빛납니다. 남자의 가운과 여자의 드레스, 또 들판을 장식한 꽃, 여자의 발목을 휘감은 넝쿨도 모두 찬란한 황금색입니다. 그리고 저 현란한 문양을 좀 보세요. 남자의 옷은 사각형 문양, 여자의 옷은 소용돌이 문양으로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게다가 값비싼 금박 은방을 사용해서 문양들을 호화찬란하게 묘사했습니다. 화려한 색채와 장식, 사치스러운 재료가 그림 속 연인들을 더없이 신비한 존재로 만드는 겁니다. 클림트가 그림을 보석처럼 이렇게 치장한 것은 고품격적 에로티시즘을 창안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인체를 사치스럽게 꾸미는 것은 현실의 인간이기보다는 고귀하고 경이로운 존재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였어요. 중세시대 화가들이 그리스도와 성모 마리아를 순금가루를 사용해서 화려하게 치장한 것도 사람들에게 외경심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클림트는 키스라는 선정적인 주제를 신비의 차원으로 격상시키기 위해서 연인들의 모습을 이토록 화려하게 장식한 겁니다. 클림트가 독창적인 화풍을 창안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클림트는 금세공사였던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금을 작품의 주요 소재로 사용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탈리아의 라벤나로 여행을 떠났을 때 보았던 화려하고도 그 장식적인 비잔틴 모자이크화에서 큰 그 감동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삼 년 라벤나를 방문한 클림트는 성 비탈레 성당 제단 양쪽 벽면에 있는 한 쌍의 모자이크화의 화려함과 장식적인 기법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한 쌍의 모자이크에는 육 세기 비잔틴 제국을 다스렸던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와 데오도라 황후가 성직자와 신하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장면이 담겨 있어요. 모자이크는 여러 가지 빛깔의 금속이나 돌, 유리 등의 조각을 벽면이나 바닥에 붙여서 무늬나 그림을 그리는 장식 기법을 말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자이크는 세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자이크 중 한 점으로 유명합니다. 아름다운 유리 조각 사이에 금박이 들어있거든요. 모자이크 중앙에 서 있는 황제는 황금관을 쓰고 금빛 그릇을 들고 있네요. 당시 라벤나의 주교였던 막시미아누스는 금으로 장식된 십자가를 들고 서 있고요. 그들의 뒤 배경도 화려한 황금빛입니다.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왜 자신의 예배드리는 모습을 금빛 모자이크에 담았던 걸까요? 황제인 자신이 부와 명예를 모두 가진 절대 권력자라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였죠.